자, 한 번씩 쳐요. 더블 flip이 왔어!
아하.
육군 씨발 일 났네. 나보다 먼저 하다니. 형, 육군 더블 flip 했어요.
누구 유콘이?
형이 했던 거 그 느낌 있잖아. 아, 벌써 앞에 거는 부러지기 시작했고. <laughs> 경섭이 형 말대로.
BK가 보는 눈이 너무 하이야. 유튜브 좀 많이 보라고.
<laughs> 나 육군 표정 봤어 지금 손가락하고. 하필 그게 보이냐? 손가락 이랬어. 클러치 오래 처음 하니까 하면서 손가락에 아 씨발.
아, 얘가 따로 놀아.
아, 그래? 앞에서 봐야 돼?
졸라 웃겨.
머리로 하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야.
아, 보니까 못한다니까.
아, 이거 또 보니까 또 못하네 또.
나는 봐도, 아, 근데 이게 아닌데.
아, 이게 오히려 클러치를 안 쓰는 게 더 나아요.
나 이게 아닌데.
아까 클러치 안 썼어?
안 썼어.
내가 더블 플립이라고 한 거?
그래, 안 썼어.
이게 더블 flip 아니야?
두 번 땡기는 거니까.
안 쓴 거야, 클러치. 이게 보니까 타이어를
오! 야, 마스터했어 씨발.
야, 이제 다 맞네.
다 올리면 안 되고 보니까.
아니야, 방금 실수였어.
맞아요, 맞아요.
다 맞네 이제.
야, 육훈아,
여기 요 밑에다 치는 느낌 딱 쳐야 돼요.
야, 육훈아.
너 씨발 하면 어떻게 하냐?
다 맞네. 아.
어,
아, 조금 비슷했다.
너무 높아.
끊었다 나.
앞바퀴가?
와우, 완전 감이 왔어.
너무 높게 치면은 넘어가 버리니까 안 넘어가게, 앞쇼바가 안 넘어가게 쳐야 돼요.
아, 속도가 뒷바퀴를 한번 때리고.
반동 쪽에. 너무 높아.
어! 아니 근데 성훈이 형도 감 왔었어요 저번에.
속도가 너무 빠른 것 같아, 성훈이는.
네. 느리게 가야 돼.
밑에, 밑에.
이렇게 느리게, 느리게.
오!
여기서 정지하고, 정지하고, 거기서 점프.
야, 마스터했어 저 새끼 저거.
거기, 아이.
그렇지. 근데 두 번째가 앞에 안 들린다.
야, 여기 도끼 공략하지 말라고.
<laughs> 가운데 공략하지 말고.
야, 도끼.
아니, 남자다 보니까 자꾸 가운데로.
야, 계속하네 육군이.
살짝만 올려요. 다 올리지 말고.
아, 그런 거 하지 말고요 좀. 그냥 오면서 진행하면서 해.
근데 너는 안 해.
담배 한 대 필러.
더 들어야 되는데 더 들기엔 좀 쫄리고.
아우!
아, 거미줄이 아직도 붙어있어. 나이스.
유튜브를 많이 봐야 됩니다.
이게 성훈이는 앞바퀴 들 때 중심이 뒤로 안 가.
찍고 있지?
그리고 뒷바퀴가 닿으면서 중심이 앞으로 가줘야 되는데 몸 움직임은 전혀 없어.
어.
그냥 바이크.
아니 내가 지금 그걸 들으려고 쉰 거야 잠깐. 내가 알았어 그렇게 할게.
총평을 한번 들어보려고.
그 얘기 들으려고 했던 거야 내가.
병신 새끼 저거 왜 이렇게 욕을 처먹어 진짜.
<laughs> 나 속이야 언제 와?
왜 저러냐 저거. 될 것 같아. 시켰어?
예. 속이 형 끝났어. 아, 여기 별로 간다.
가보겠다. 재밌겠다. 바꾸면.
형 일로 와요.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야 여기 킬러 있는데.
형 저기 가.
그러니까 EM이랑 똑같은 기어비를 하면 와우.
형 거기 앉아요. 아유, 얼굴에 치지 마.
<laughs> 이거 아니라는 거잖아.
그거 아니야.
그지?
안 들었어 아예.
중심만.
앞바퀴를 안 들었어. <laughs>
서스가 더 물렁해야 되나 그런 거.
얘가 무서울 정도로 리바운드가 세요.
그거 윌리 할 때 중심을 뒤로 가잖아.
리바운드가 빨리
엄청 세.
그러면서 앞바퀴가 들리면서 몸이 앞으로 가야 돼.
빨리 튀어나온다는 거지.
몸을 뒤로 빼라고?
몸을 뒤로 하면서 윌리를 하고 앞으로!
엄청 빨라.
오케이! 거기서 당겨야지!
그러니까 무서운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나 왜 이론은 알지?
아니 그래서 왜냐면 어차피 처음에 왁 하고 못 뜬단 말이야.
거기서 살살 들고 왁! 아.
아, 쇼바가 문제기야.
이게
형 일자 드라이버 있어?
있죠?
그래 내가 실력이 문제가 아니야.
있어? 형 와봐요.
네가 와주면 안 돼? <laughs>
리바운드를
밑에 아니에요? 위에요? 진짜 튕겨 나간다.
끝까지.
와.
대박. 아까 여기 위치 봤는데 돌리기 전에.
아, 그럼 한번 펌핑 해봐요. 그래도 느리네, 그죠?
그래, 되잖아.
이거 때문에 된 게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죠?
아니야, 중심이 요번에는 맞았잖아. 앞바퀴만 살짝 올린다 생각하고 하고 중심만 해.
그치?
오케이.
와우.
거기서 한 번 더 당겨. 좀 멋있어지잖아.
뭐라고?
조금만 더 당겨.
중심을?
아니, 당길 때.
스로틀?
그리고 뒷바퀴가 닿는 느낌일 때 당겨야 돼. 그래야 좋겠어.
와, 유쿤 마스터! 유쿤 마스터 했어, 씨발!
그냥 앞바퀴만 올린다 생각하고 그 윌리를 한 다음에 올라가면 중심이 앞으로 가면서 뒷바퀴가 닿는 느낌에.
동서봐. 직접 보여줘봐.
어!
<laughs> 직접 보여줘봐.
나는 이런만 알아. 나 유튜브 존나 많이 봤거든. 그래! 아이, 돕게 하지 말라고!
앞바퀴가 튀어서 여기 쳐야 돼요.
거기 딱 찍어야 돼.
그러니까 어디 와야 되냐면 여기 와야 돼.
모서리를 딱 찍어야 돼. 그래, 거기야.
여기 와야 돼. 여기 이렇게 딱.
맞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얘가 쇼바가 눌렸다가 퐁 튀는 거야.
올려놓고 해, 그러면.
That's right, that's right.
여기 퐁, 퐁, 요 정도. 여기서. 그래서 여기서 <laughs>
빵.
그러니까 그 높이, 장애물
존나 무서워, 근데.
요 정도.
높이 항상 맞춰야 돼.
요 정도.
육훈아, BK가 그거 알고서 살짝
어? 네.
<laughs>
끝에 찍으려다 더 앞에 찍어서 꼬꾸라진 거야.
맞아.
<laughs> 맞아, 맞아.
해야 돼.
아, 이건 그냥 타고 갔어.
앞바퀴가 넘어가 버리면 타고 가버리니까 반동이 한번 줘야 돼요. 반동을.
맞아.
그러겠네.
반동이 있어요.
여기서 한번 찍고 이렇게.
네, 쇼바 반동이 없으면은 생기지가 않아서.
그치. 그치, 그치.
와우!
오케이.
아, 이게 근데 계속 해야지 뭐.
조금 더 아래서, 좀 더 아래.
아, 가만히 있을 수 없지.
BK 반찬 되는 거 아니지?
<laughs>
<laughs>
땅 좀 마르면 하면 안 돼? <laughs>
중요한 건 아니고 더 당겨야 돼요. 그러면 더 높으면 더 당겨야 돼.
죽어봐라, 씨발.
아, 이 반찬 이거 왜 꽂아 있어 갑자기.
뭐야? 앞을 깎고 있어.
아니, 흙이 많이 왔어, 또. 더 높아야 나의 트라우마가 극복이 돼.